안녕하십니까. 1월 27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타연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현행 록다운 기간이 최하 3월 8일까지는 연장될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둘째로 EU가 영국 정부에 브라셀에서 생산하는 파이저 백신의 영국 수출 물량에 대해서 엄격한 통제를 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셋째는 록다운으로 이발을 못한 런던 경시청 경찰들이 구내에서 이발을 하고 벌금 딱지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넷째는 영국 외무성 도미니크 라합 장관은 북한이 남한 어업지도원을 총살하고 시신에 불을 지른 행위에 대해 남북한 공동조사위원회 구성을 촉구했다는 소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보리스 수상은 오늘 오전 의회에서 현재의 전면적 록다운을 3월 8일까지는 유지해야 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을 뉴스캐스터 아이린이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의회 발언에서 신규 감염률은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지만 현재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COVID 환자가 3만 7천 명이라면서 사실상 매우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말하고 꼭 필요하지 않은 업무, 학교 들은 지속적으로 휴업하는 것이 옳은 조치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어서 그는 1월 4일부로 시작된 록다운을 많은 사람들이 빠른 해지를 기대하고 있지만은 경제활동과 사회적 활동을 다시 전면 재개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어서 그는 우선 접종그룹 1,400만 명의 접종이 완수되는 2월 중순이 되면 좀 더 구체적 상황을 읽을 수 있을 거라고 부연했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상황이 나아지는 대로 우선 학교를 개학하고 점차적으로 경제적, 사회적 활동을 오픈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언론들은 수상의 이러한 브리핑 내용으로 미루어 볼 때 펍이나 식당의 오픈은 빨라야 3월 중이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EU는 어제 저녁 영국의 브라셀에서 생산하는 파이저 백신 공급을 엄격히 통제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이 소식을 뉴스캐스터 아이린이 보도하여 드리겠습니다.
EU가 벨지움에서 생산하고 있는 파이저 백신에 대영국 수출을 엄격히 관리하겠다고 발표하자 언론들은 영국의 코비드 백신 접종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파이저가 백신 공급을 전 세계 균일하게 하겠다고 발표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백신 접종 담당 차관 나짐 지하위 씨는 파이저가 지속적으로 백신을 영국에 공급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나짐 자하위 차관은 파이저가 유럽 회원국, 영국, 그리고 전 세계 여타 국가에 순서로 공급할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우리는 총 3억 6,700만 명분의 백신을 7개의 공급자와 계약을 하고 있다고 확인하고 우리가 가을까지 영국 시민 성인 모두에게 접종한다는 계획에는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EU가 그런 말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브라셀 정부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3억 명분을 주문한 것을 금요일까지 유럽 국가들에 배달되기를 기대하고 있었으나 지난주 아스트라제네카 측은 첫 배달 물량 8천만 명분 중에서 3,100만 명분만 먼저 배달하는 계획을 내놓자 브라셀 정부가 발끈하고 나선 것이었습니다. 월요일부터 브라셀 정부 관리들과 연일 입씨름을 벌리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의 파스칼 소리어트 CEO는 EU가 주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추가 이윤 때문에 브라셀로 나갈 물량을 먼저 다른 나라에 팔았기 때문이 아니고 단순히 생산성이 예상보다 저하되었기 때문이라고 볼멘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록다운으로 이발을 못한 런던 경시청 경찰들이 구내에서 이발을 하고 벌금 딱지를 받았다는 소식을 뉴스캐스터 아이린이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런던 경시청에 근무하는 경찰관 31명이 이발사를 초청, 구내에서 이발을 한 것이 발각되어 록다운 규칙 위반 혐의로 200파운드짜리 벌금 딱지를 발급받았습니다. 그들 중에 단체 머리깎기를 자리를 마련한 2명의 경관은 별도로 조사를 받고 있으며 결과에 따라 징계 조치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벌금 액수도 매우 크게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크스 바넷 형사주임은 우리 경찰들이 록다운 규칙을 기대와 같이 지키지 못한 것이 송구스럽다고 말했다고 메트로 신문에 보도하였습니다. 다음은 영국의회가 도미니크 라압 외무장관에게 지난해 북한군이 구조를 요청한 한국의 어업지도원을 총살하고 불을 질러 시신을 훼손한 사건에 대해 남북 공동조사를 촉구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미국의 소리 방송 VOA가 오늘 뉴스로 보도한 내용을 빅타 현 에디터가 분석하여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9월 24일 서해 북방 한계선 NLL을 넘어 북한에서 발견된 남한 어업지도원을 총살한 뒤 시신을 불태운 사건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시고 계실 겁니다. 구조를 요청한 남한 공무원을 발견한 북한 군인은 기다리라고 말한 후 사라졌다가 6시간 만에 다시 나타나 남한 공무원을 사살하였고, 방호복과 방독면을 쓴 사람이 시신에 다가와 기름을 붓고 시신에 불을 질렀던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사살된 피해자가 월북을 시도하려 한 정황이 있어서 사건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니터링하고 있었지만 구조를 요청하거나 필요한 조처를 하지 않았었다고 말해서 더욱 국민적 분노를 느꼈던 사건입니다. 영국 의회 내에 초당적으로 이루어진 12명의 의원들이 만든 소그룹 영국 상하원 북한문제협의회 대표위원은 보수당 피오나 브루스는 도미니크 라압 외무장관에게 진상조사를 위한 남북한 공동조사단을 발족시켜달라고 촉구하였습니다. 관련 내용을 VOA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영국 의회 의원들이 지난 22일 도미니크 라브 영국 외무장관에게 서한을 보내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한 한국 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해 남북한 정부에 남북 공동조사단을 구성할 것을 촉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탈북민 출신 태영호 한국 국회의원이 26일 자신의 사회연결망 서비스에 공개한 서한 내용에 따르면 영국 의회 내 초당적 모임인 북한 문제에 관한 의원협회는 도미니크 라브 영국 외무장관에게 북한군의 한국 공무원 피격 사망 사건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차원의 대응이었다는 북한 당국의 주장은 신뢰할 수 없으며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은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제대로 된 약속과 합의가 필요하며 해당 사건을 정확히 조사하기 위해 한국과 북한이 남북 합동조사단을 구성할 것을 라브 장관이 남북한 정부에 촉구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하여야 할 일을 영국 의원들이 시작하였다는 사실이 고맙기도 하지만 한편 창피하기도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 방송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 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